아, 날씨 좋네. 컨디션 괜찮아? 어떻게 된 거야? 좋아.
너희들이 여긴 어떻게?
아저씨, 이게 대체 어떻게 된 거죠? 왜 이런 녀석들을 여기 데리고 오신 건데요?
뭐가 어째?
자, 싸우지들 말고. 성진이가 부탁을 했거든. 헥터랑 제시도 내일 우리랑 같이 미국으로 갈 거다.
같이 갈 거라고요?
그냥 따로 가지.
오랜만. 너희도 여기에 온지 몰랐네.
기다렸지? 드디어 완성했어.
이게 새로운 스톰본이야?
하이퍼 스톰본이라고 해. 자, 받아.
하이퍼 스톰본이라.
이름도 멋지고 생긴 것도 멋진데요? 그러게, 엄청 빠르고 셀 것 같아.
신아, 그거 잠깐만 줘볼래?
아, 네.
이야, 이 초이카가 포텐 에어로 시스템이란 말이지?
포텐 에어로 시스템이라고?
뭐야, 그러면 엔초 녀석의 초이카랑 같은 거란 소리잖아.
맞아. 처음부터 완충장치를 넣은 포텐 프레임으로 만들려고 하다 보니 포텐 에어로가 돼버렸지 뭐야.
네가 만든 거야?
어, 내가 만들었는데 완성할 수 있게 아이작이 많이 도와줬어. 일단 다 맞춰놓긴 했는데 네가 세팅해봐. 할 수 있겠지? 제트 스톰본 땐 시간이 많이 걸리던데.
그땐 그랬지.
썬더 스톰본 만들 때도 프레임 때문에 시간이 좀 걸렸었고.
그 두 대는 제가 뭣도 모르고 만든 거라 손이 많이 가긴 했지만 이 하이퍼 스톰본은 다르단 말씀이죠. 전 금성이를 믿거든요.
신아, 여기가 그랜드 캐년이다.
저 못해요. 이렇게 높은 데서 어떡해.
아이, 경기를 하는 데는 여기가 아니야. 바로 저쪽이지.
저쪽이구나.
초이카 월드 그랑프리 최종 라운드! 여기는 그 첫 번째 경기가 열리는 그랜드 캐니언입니다. 최종 라운드에 출전하는 바이터들은 총 10명이고 모두들 싱가포르를 시작으로 호주와 한국, 모나코 대회를 뚫고 왔습니다. 유력한 우승 후보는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포텐 에어로라는 최신형 시스템으로 무장한 레드 템페스트 듀얼의 엔초 비쇼네 선수죠. 하지만 모나코 대회에서 초이카가 크게 망가졌던 차신 선수도 새로운 초이카를 갖고 나왔습니다. 이쪽도 포텐 에어로 시스템을 적용한 하이퍼 스톰본이라고 합니다.
자, 레디!
힘차게 달리는 초이카들, 그리고 그 뒤를 열심히 쫓고 있는 바이터들. 자, 첫 번째 경기에선 과연 누가 탈락할 것인가? 크래쉬당한 블랙 하울링 비스트, 다리 밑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수가! 떨어지면서 바위에 부딪히는 바람에 산산조각이 났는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더 이상 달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끝인 건가?
아, 괜찮아?
야, 차신, 너 뭐 하는 거야?
뭐?
내 걱정할 때야? 난 여기서 끝났지만 네 하이퍼 스톰본은 아직 달릴 수 있을 거 아니야. 꼴찌를 해도 상관없으니까 끝까지 달리란 말이야. 그리고 네모까지 싸워서 녀석들을 이겨.
천우코. 좋아, 나한테 맡겨. 자, 가라! 하이퍼 스톰본!
자, 1위로 꼴이 나는 건 바로 드래곤즈 아이! 2위는 알제트 레오, 3위는 레드 템페스트 듀얼, 계속해서 쭉쭉 들어옵니다. 9위는 1위보다 42초 늦은 하이퍼 스톰본, 그리고 최하위는 중도 탈락한 블랙하울링 비스트입니다.
천우코, 너 정말 괜찮은 거야?
후륜 구동으로 우승하고 말겠다는 내 꿈은 이루지 못했지만 넌 어떻게 해서든지 꼭 우승해라.
그래, 네 덕분에 완주할 수 있었어. 다음엔 더 잘할게.
이곳은 바로 본네빌 솔트 플랫. 소금 사막으로 이루어진 이 거대한 평원은 고속 자동차 경주로도 정말 유명한 곳이죠. 바로 이 아름다운 소금 사막을 배경으로 레이스가 펼쳐지고 있는데요. 대체 어떻게 된 거죠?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하이퍼 스톰본, 오늘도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타임 트라이얼로 진행되고요. 250m 라인이 총 3개, 중간에 연속된 S자 코스가 있지만 대부분 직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순간 두 번째 마지막 조가 들어왔습니다. 저 비행기는 갑자기 뭐죠?
신아, 늦어서 정말 미안해. 프레임 만든 거 가져왔어.
고마워, 잘 쓸게.
시간을 더 달라고 할 테니까 넌 빨리 교체하도록 해라.
네, 알았어요.
갑자기 뭔가 했네요. 하이퍼스톰본의 새 프레임이 도착해 교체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차신 선수의 부진은 프레임 때문이었군요. 마침 다 교체한 것 같네요. 출발 지점으로 가는 차신 선수. 저 눈빛을 보십시오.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나뿐만이 아니야. 아빠의 마음까지 느껴져. 하이퍼 스톰본, 잘할 수 있지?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보여주는 거야.
레디!